민정님이 for에 대한 이해가 부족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영어에서 두 번째로 어려운 게 전치사예요. 전치사가 왜 어려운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전치사 볼게요. for이 뜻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여기 네이버 사전에 나온 것만 스무 개예요. for의 전치사 뜻이 스무 개예요. 스무 개. 참고로 접속사로도 쓰입니다. 예, for이 접속사로도 쓰일 수 있어요. for이 무조건 전치사라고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for은 뜻이 스무 개. 근데 이게 스무 개가 다라고 볼 수도 없어요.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쉬울 수가 없죠, 기본적으로. for이 어렵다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뜻이 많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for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for를 제대로 쓰려면은 for를 쓰는 상황을 알아야 돼요. 예를 들면 나는 두 시간 동안 영어를 공부했어, 이런 말을 한다고 칠게요. 그때 여기서 두 시간 동안이라는 말을 할 때 for이 쓰인다는 것을 예문을 통해 학습을 하시던지 그 개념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I studied English, 그 다음에 두 시간 동안 for two hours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for이 뭘로 쓰인 거냐면 뭐뭐 동안으로 쓰인 거예요. 뜻이. 나는 두 시간 동안 영어를 공부했어 라고 할 때 I studied English for two hours 할 때, 아, 두 시간 동안 이런 말 할 때 전치사 for를 쓸 수 있구나, 이 개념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런 말을 할 때는 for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는 너를 위해서 이것을 만들었어, 이렇게 말을 했다고 쳐요. 그러면은 I made it, make it의 과거형 I made it 하고 너를 위해서 for 쓸 수 있죠. 그러면 여기서 for가 누구를 위해로 쓰인 거예요. 그러면은 아, for이 누구를 위해서 뭐 했다고 할 때도 쓰이는 경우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어, 이런, 이런 말을 만약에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핵심은 내가 기다리고 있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I'm waiting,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써야 되겠죠? I'm waiting 이렇게 쓰셔야 되는데 여기서 wait라는 단어의 뜻이 그냥 기다리다일까요? 누구를 기다리다일까요? 일 번, 이 번 써주세요. 여기 지금 의경님이 굉장히 좋은 말씀 하셨어요. 의경님이 진짜 좋은 말씀 하셨는데 여러 예문에서 공부해야겠네요. 맞는 말이에요. 여러 예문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Wait는 그 동사 뜻으로만 봤을 때 그냥 기다리다라는 뜻으로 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누구를에 해당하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wait라는 단어를 공부할 때 wait 기다리다, wait 기다리다 이렇게만 공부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선생님이 wait 기다리다, wait 기다리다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그러면은 문장을 제대로 못 써요. 왜냐면 wait가 그냥 기다리다라는 뜻인데 누구를 기다린다라고 할 때는 뒤에 전치사 for를 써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I am waiting for you, I'm waiting for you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wait라는 단어가 그냥 기다리다이기 때문에 누구를 기다린다 또는 무엇을 기다린다라고 할 때 wait for 명사 이렇게 쓰셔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친다 쳐요. wait 기다리다 외우세요. wait 기다리다, wait 기다리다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그러면 나 너 기다리고 있어 이거 하라고 하면은 I'm waiting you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말해도 돼요. 이렇게 말해도 알아들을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이건 틀린 문장이에요. 여기에서 for를 이제 굳이 해석을 하자면, 굳이 해석을 할 필요는 없지만 굳이 해석을 하자면 무엇을에 해당하는 기억이 for예요. 그렇기 때문에 for를 어떻게 하면 쉽게 하나요? 왕도는 없어요. 그러니까 for가 들어가는 경우에 대해서 아, 이럴 때는 이래서 for가 쓰였구나. for가 이럴 때는 이래서 for가 쓰였구나. 그런 것을 다양한 문장을 통해서 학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은 답이 됐죠? 그러니까 for는 한 단어로 어떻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선생님이 for는 무엇을 위해 라는 뜻이에요 라고 말하면 그거는 제가 생각할 때 틀린 말이에요. 왜냐면 for는 무엇을 위해 또는 무엇을 위해서라는 뜻으로 자주 쓰이지만 다른 뜻이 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말해야지 제대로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런데 나쁜 선생님들의 강의법 어떻게 가르치냐, 이렇게 가르쳐요. for는 뭐뭐를 위해라는 뜻이에요. I made it. 나는 그것을 만들었다는 뜻이죠. I made it for you 하면 나는 너를 위해서 그것을 만들었다는 뜻이고 I bought it. 나는 그것을 샀어. 그런데 I bought it for her 하면은 그녀를 위해서니까 나는 그녀를 위해서 그것을 샀어 라는 말이 되고 I did it for him 이라고 하면은 I did it. 나는 그것을 했어. 그리고 for him 하면 그를 위해서라는 뜻이기 때문에 for는 무엇을 위해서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는 강의가 뭐냐면 for는 무엇을 위해서라는 뜻도 있다라는 강의가 아니라 for는 무엇을 위해 또는 무엇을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된다라는 강의인데 이런 강의가 뭐냐면은 for가 무엇을 위해라는 뜻으로 쓰인 예문만 갖다 놓고 이렇게만 하면 된다는 식으로 강의를 해요. 그렇게 했을 때 듣는 사람들은 쉽게 느껴지거든요. for는 무엇을 위해서라는 뜻도 되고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도 되고 wait for 할 때는 무엇을에 해당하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어요. 이런 말을 하면은 공부하는 사람이 어렵게 느낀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한 가지 예만 딱 갖다 놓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라고 하면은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쉽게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한 사람은 나중에 잘못된 방식이 머릿속에 바뀌어 있기 때문에 잘못 해석하고 잘못 쓰는 거죠. 부분을 보고 일반화시켜서 마치 그것이 전부인 양 하는 강의. 이게 나쁜 강의예요.